할렐루야.
우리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님은 죽음을 없애시고 복음으로 생명을 환히 보여주셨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호숫가로 물러가셨다. 그러자 갈릴레아에서 큰 무리가 따라왔다. 또 유다와 예루살렘, 이두메아와 요르단 건너편, 그리고 띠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그분께서 하시는 일을 전해 듣고 큰 무리가 그분께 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이 당신을 밀쳐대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려고 당신께서 타실 거룻배 한 척을 마련하라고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그분께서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으므로 병고에 시달리는 이들은 누구나 그분에게 손을 대려고 밀려들었기 때문이다. 또 더러운 영들은 그분을 보기만 하면 그 앞에 엎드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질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엄하게 이루곤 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재원이라는 용어 들어보셨어요? 아, 저 사람 정말 우리 공동체의 재원이야, 우리 회사의 재원이야, 이런 말은 능력 있고 일 잘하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인데 특별히 여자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원자가 여자 원자, 미녀 원자 이 한자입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 정말 재원이다, 우리, 우리 회사의 재원이다라는 말은 남자한테 잘 안 쓰는 말인데 요즘에는 구분을 잘 못하고 재원이다, 재원이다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남자한테는 재인이다 이렇게 표현한다 그럽니다. 이렇게 재주가 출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특별히 타고나게 재주가 출중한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을 천재라 그럽니다. 하늘에서 재능을 준 사람들. 근데 이 천재들은 딜레마가 있는데 어느 한 분야에서는 천재성을 두, 그 두각을 드러내는데 다른 분야에서는 아주 젬병입니다. 아주 별론 거죠. 그러니까 숫자를 좋아하는 사람은 수에 충실하고 또 뭐 어떤 다양한 어떤 분야에 언어를 좋아하는 사람은 언어에 출중하고 한데 그 외에 다른 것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어떤 부분에서 많이 천재들이 실수하냐면 다른 사람과의 사회성, 관계성을 잘 못 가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천재성이 자신을 외롭게 만들고 다른 사람들과 갈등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은 거죠.
요즘에 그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라고 하는 그런 어떤 프로 보면은 요즘에는 포커스가 교육하는 부모들에게 많이 맞춰져 있지만 아이들 중에 특별히 자기중심적이고 셀피시한 아이들을 보면 천재성 있는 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이 부분을 참 좋아하고 이 부분에 탐닉하고 그것만 주면 하루 종일 갖고 노는데 그 대신에 다른 것들은 못하고 그거 못하게 하면 짜증내고 막 난동 부리고 이런 경우들은 그 분야에 천재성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이게 재원, 재인 또 어떤 그 분야에 대해서 그 뛰어난 출중함을 드러낸 사람은 그걸 통해서 좋기도 하지만 그것 때문에 이제 반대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은 거죠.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두고 어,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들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 한 분야에만 출중한 사람, 그래서 반푼수 되지 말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고루고루 갖춘 사람이 되어라. 차라리 어, 전체가 다 잘하지 못할 것 같으면 한 분야만 뛰어난 것보다도 그냥 두리뭉실하게 조그만하게 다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게 차라리 낫다. 약간 아주 출중하게 모든 것을 다 잘하는 것 말고 조그만하게 전체를 다 아우를 수 있는 사람이 훨씬 가정 안에서도 공동체 안에서도 회사 안에서도 낫다. 다윗은 천재입니다. 무엇에 대해 천재냐? 하느님께 의지하는 부분에서 천재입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양떼를 돌볼 때 맹수들이 양떼를 공격할 때 돌팔매질로 이렇게 이겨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도망치기 쉬운데 그것하고 맞섭니다. 짐승의 손에서 나를 구해주신 하느님, 당신께서 저 짐승을 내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뭐 이런 용기와 하느님께 대한 의지, 신뢰를 가지고 있는 거죠. 또 그게 이제 어디에서 발휘되냐면 음, 블레셋 사람들하고 전투를 벌일 때 그 장수 골리앗과 맞서게까지 합니다. 짐승의 손에서 나를 지켜주신 하느님께서 저 골리앗 장수의 손에서부터 또 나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 마음으로 골리앗을 이깁니다. 그렇게 어릴 때부터 타고난 천재성, 특히 하느님께 신뢰감을 두고 무엇에도 두려워, 두려워하지 않고 능동적으로 해내는 그 천재성을 지닌 다윗이 다른 사람들에게 주목과 사랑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이치인 거죠. 세월이 좀 흘러서 다윗이 청년이 되었고 사울왕과 함께 전쟁터에 나가서 승전을 거두고 왔을 때 사람들은 사울 왕을 칭송함과 동시에 다윗도 함께 칭송하는데 일컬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울은 천 명을 이기셨고 다윗은 만 명을 이기셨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은 사울인데 오히려 그 수하인 다윗을 더 칭송하고 다윗이 더 인기 많게 되면은 그 윗사람의 마음이 어떨까요? 편치 못합니다.
만약에 다윗이 이때 용기가 출중하고 하느님께 의지하는 천재성만 뛰어난 게 아니라 사회성도 좀 뛰어났다면, 두리뭉실했더라면 모든 영광은 임금님께로 이렇게 방향을 잡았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사울 임금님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활약할 수 있었습니다. 저보다 훨씬 천만 배, 백만 배 이분이 더 뛰어나십니다 라고 했을 텐데 그런 능력은 아직까지는 없는 겁니다. 그래도 그 다윗이 갖고 있는 능력치를 알아보는 가까이 있는 요나단, 사울의 아들이 다윗이 너무 안타깝고 다윗을 너무 사랑해서 아버지한테 간언을 하죠. 아버지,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이 이 우리나라 우리 백성들을 대표해서 블레셋 사람을 이겼고 지금까지도 아버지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을 해치려는 마음은 하지 마십시오. 이런 간언을 해서 사울이 아들 요나단에게 어, 내가 다시는 그런 마음 안 먹겠다. 어, 다윗에게 해치는 일은 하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고도 사람 마음이 또 변하지요. 또 다윗이 자기보다 더 높아지고 또 다윗이 다른 사람에게 인기를 얻으니까 이제 독서 말씀 이제 이번 주간 쭉 넘어가면 계속해서 다윗의 목숨을 노리는 사울왕의 옹졸함이 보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주목해야 될 대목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이 다윗이 처음에는 자기만 하느님께 의지하고 그 하느님께 의지한 덕분에 성과를 내는 데만 주목하던 다윗이 이제는 사회성을 채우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나중에 보면 사울 왕한테 대적하기보다도 임금님, 저는 임금님의 신하입니다. 제가 마음만 먹으면 임금님을 해칠 수도 있지만 임금님이 주무시고 계신 그 잠자리 곁에 있던 이 물건만 가지고 임금님을 가만히 살려뒀습니다. 이렇게 저는 임금님께 대한 충성심이 있습니다. 라는 말을 통해서 그 자기를 해코지하려는 사울 왕한테도 계속해서 자기의 진정성을 통해서 사회관계를 통해서 자기의 입지를 굳히고요. 또 더 나아가서 사울 왕을 추앙하는 다른 신하들한테도 나는 저 왕께 대적할 마음이 없다라는 어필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울 왕이 죽고 난 뒤에 다윗이 왕권을 얻었을 때 사울 왕 밑에 있던 신하들이 다윗 밑으로 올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다윗이 그 사울 왕과 맞섰다면, 자기 알량한 재능을 믿고 계속 덤볐다면 사울 왕의 충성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다윗을 적대시했을 테고요. 또 다윗이 득세하고 난 뒤에도 사울 왕 밑에서 충성했던 사람들은 다윗 밑에서는 자기들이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떠나거나 아니면 다윗에 대한 모반을 계속 꾸몄을 텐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천부적인 재능, 천재격인 다윗이 처음에는 자기만 잘 먹고 잘 사는 능력을 가졌다가 나중에는 자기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하고도 좋은 관계를 맺는 능력치를 가져간다는 어떤 성장의 과정들을 우리는 조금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Be lord 하는 법, 내가 능력이 좀 있어도 내가 뛰어나도 다른 사람 위에서 내 주장을 펼치고 내가 가는 대로 가자라고 하는 것보다도 그 사람들 아래에 있으면서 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그 사람들의 방향성에 맞추어서 자기 능력을 얹어서 함께 가는 능력, 그리고 understand 할 수 있는 능력, 그 사람의 말을 알아듣는 것만이 아니라 그 사람들과 함께 너를 이해한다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조금 언더, 좀 낮추어서 그 사람들을 어, 받아들일 수 있는 스탠드, 그런 태도를 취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은 다윗은 갖추어 가는 거죠. 대개는 좋은 사람이 나중에 점점 점점 그 좋은 능력들을, 재능들을 갖추는 경우도 있지만 그보다 훨씬 더 좋은 거는 재능을 갖고 있다가 점점점 어, 그 사회성을 갖추는 게 사실은 더 힘듭니다. 그래서 대부분 뛰어난 사람은 많은데 그 뛰어난 사람이 나중에 커서도 그 역량을 잘 발휘하는 경우는 잘 없는 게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천재가 외로운 이유인 거죠. 하지만 다윗은 그것을 해냅니다. 여러분도 주변에 첫 번째, 여러분보다 뛰어난 사람들을 가끔 발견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보다 뛰어난 사람이 여러분보다 나이가 어리거나 여러분보다 직급이 낮거나 여러분보다 손 아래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사울처럼 분노하기도 하고요. 그때 상대하고 갈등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보다 능력이 조금 뛰어난 경우도 있습니다. 시댁에 일을 하는데 가보니까 뭐 다른 동서들은 또 위, 그 위 손윗 동서는 일 처리할 줄도 모르고 우왕좌왕 우왕좌왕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그게 눈에 한눈에 탁 들어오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딱 보이더라. 근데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나서서 막 일을 처리하거나 아니면 뒤에서 아유 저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데 답답하다 이런 마음을 먹거나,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오히려 그들이 하는 능력치를 잘 바라보고 거기에서 내가 어떻게 보조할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 가지 관장과 주관은 손 윗사람이 하되 나에게 맡겨진 일만큼은 내가 야물딱지게 딱 부러지게, 그리고 아무도 예상 못했던 그 변수까지도 챙긴다면 한 번 보고 두 번 봤을 때 아, 괜찮은 애네, 뛰어난 사람이네 그러면서 점점 내 존재 가치를 알아주게끔 하는 기다릴 수 있는 능력, 그런 조합적인 능력이 우리는 필요한 겁니다. 단순히 이 일을 맡겼더니만 이 일을 잘하는 것, 이 전쟁터에 나가서 이 무공을 세우는 것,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재능과 함께 겸비해야 되는 understand하는 그리고 be lord하는 능력, 그래서 좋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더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무엘기를 통해서 다윗의 성장 과정을 통해서 모두 다 우리는 하느님의 재능을 타고났지만 그 알량한 재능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다투었는지, 특히 나보다 윗사람들과 얼마나 부딪혀왔고 치받아왔는지, 그리고 그런 가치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조금만 지나면 여러분도 여러분들 자식한테, 여러분들 아래 사람들한테 계속해서 치고 올라오는 고통을 느낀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것을 가르쳐주는, 가르쳐주는 그런 신비로운 지혜를 오늘 독서의 말씀은 담고 있는 겁니다. 다윗을, 다윗의 경우를 우리의 입장으로 생각해서 우리는 어떻게 처신하고 있는지를 잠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